어이구, 밥도 잘 먹고. 똑순이가 밥 잘 먹네 이제. 하룻밤 자더니 이제 경계 풀었어. 음. 똑순아, 여기 물도 먹어. 물도 먹어, 물도. 이리 와. 물도 먹어. 물 안 먹어? 응? 이리 와, 똑순아, 야, 물 먹어. 물 먹어, 물. 어, 씹어 먹네. 그 이빨 좀 났다고. 물 먹어. 똑순아, 야, 물. 자식. 꿈쩍도 안 했는 놈이 어제는 하룻밤 꼬셔주고 재워줬다고. 하하, 이 자식. 이렇게는 사십오 일 이내에 가져와야 돼. 그지, 똑순아? 어휴. 똑순아, 이리와. 어이, 착해. 어휴, 똑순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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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 간지럽지, 너? 그지? 이 간지럽지, 너? 이빨 간지럽지? 아야. 아야, 어젠 손도 못 만지게 해주더니. 응? 손도 못 만지게 해주더니. 이제는 내주네. 아야. 아따고.